출발. 대박. 아, 이렇게 해서 하는 거야?
어, 저기도 있나 봐.
야, 저기 있다. 소떡소떡. 이거다, 이거. 감사합니다. 이것도 기계로 하는 거 아니야? 깜짝. 어디 가자.
무슨 케첩 그
오. 이거 진짜 뜨거워. 진짜 맛있다. 감자, 감자.
케첩도 적당히 익었어요.
이거 그 이영자 이렇게 두 개 먹으랬어.
네. 이거 올려 엔지컷으로. 얘는
어차피 저 아니?
아, 운동 치면 나.
감사합니다. 기분마. 나 완전 매운 거 잘 먹어. 맛있겠다.
나 그거는 냄새도 안 맡아볼래.
완전 좋은 선택이야.
자, 물 앞에 들어줄게. 면이 맛있어. 나 이런 면 좋아.
아무것도 없다.
어.
아무것도.
아, 문화를 어색해. 단어가 아직, 너는 아직 사용이 어색해.
따라라란 딴 따라라라란. 아, 너무 예뻐. 진짜 예쁘다. 아, 바다 진짜 멋있다. 아, 나 바보다. 나 그 돗자리 챙겨왔는데. 여기 앉아서 있으려고 돗자리 챙겼는데.
이따가 다른 바다 가서 앉아있으면 되지.
그래. 되게 쿨한 친구구나.
어, 소콜?
다 갈라져서 이렇게 됐어. 아, 이거 기다려봐. 바닷물에 쫓기는 장면 찍었어. 오, 맥주 먹고 싶어. <laughs> 여기? 여기 하면 그림
어, 들어가고 싶어.
들어가 봐.
야, 몰라, 더 멀리 온다 할래? 그러면은,
아, 나 지금 여기 안에 물 완전 흥건해 지금. 아, 에헤이. <laughs> 젖었습니다.
양말 갈아 신어.
지금 양말이 문제가 아니야.
어.
신발까지 다 젖었어 진짜.
너 슬리퍼 안 가져왔어?
물이 아예 완전 다 들어갔어.
어, 되게 먹네?
<laughs> 되겠네?
살. 살 캡처해주지.
헐, 오.
내 신발 그러는데. 날씨가 안 좋지만
뭔가 제주도 느낌 난다. 날씨가 이러니까.
그러게. 갑니다, 가네요. 두근두근 성덕체험. 이곳은 어디일까요? 지금 사람이 있네? 이곳은 바로 짜잔. 우와, 이게 뭐야? 아, 스태프가 있네. 강릉여행 방역하고 있는.
나 찍어달라.
짜잔. 짠. 빵빵빵빵.
뭔가 이쁘게 안 나.
테라로사 커피. 좋다, 여기.
멋지다.
들어가 볼까요? 짠. 테라로사 한 끼. 맛있겠다.
아 맞아, 여기 봤었어 나. 모든 회 시키면 이걸 준대.
뭐? 감사합니다. 아, 맛있겠다. 아, 오, 나 욕심쟁이 같은데? 먹방 스타트. 이거 먹으면 또 배불러지는 거 아니야?
아!
아, 왜?
종이빨대입니다.
<laughs> 맛있습니다.
있어? 나 콩콩 부러진 줄 알았네.
맛있지?
맛있다.
아, 이제 심신이 좀 뭔가 충전되는 느낌이거든요? 당 충전이야?
우리 당이 부족했어.
그런가 봐, 우리 늙어가지고.
어.
아, 피칸 진짜 맛있어.
아 근데 이것도 진짜 맛있다. 여기 빵.
완주 핸드폰 게임하려고 핸드폰 샀지 너.
어.
잘 썼습니다. 여기에 짜잔. 핑크색 하늘이 보일 것 같아. 아, 너무 예쁘다. 아, 너무 좋다. 지금 빼고 있을까? 와, 너무 좋아.
점점 점점 핑크색 되고 있다.
어떻게 나와요?
물멍. 물멍, 노을멍. 이렇게 찍으면 비디오 완전 이쁘게 나오지. 이따 저녁
응.
해. 아니, 내가 너무 유튜브에 뭔가 영상을 찍으면 말을 너무 안 하는 거야. 그래서 내 동생이 대본이라도 쓰거나 마음에 있는 말을 좀 말을 해보래.
어. 폰에.
그냥 마음에 있는 거를 하라는 거야.
어.
내가 마음에 있는 말 하면은 여기 지금 멋있다. 너무 좋다.
진짜 이쁘게 나온다, 핸드폰.
이쁘다?
어? 지하로 지하로 내려가.
이걸겠어.
조심해라.
미끄럼지. 나 아까 전에 엉덩방아. 오, 자동차가 여기 들어올 수 있나 봐. 우리는 오늘 은총 횟집을 갈 겁니다.
41, 42.
은총 횟집.
너무 잘 보다.
난오징어. 맛있겠다. 맛있겠다.
먹지는 않아도 흔드는 것도 잘하죠.
라란땅. 오징어회 술. 아니야, 그거부터 먹으면 안 돼. 이거부터 먹어야 돼. 맥주는 첫 잔은 이야.
갬성 앞접시.
도자기 앞접시.
어.
짠할래?
리얼 브이로그 같다. 여기 지었지.
아우. 와, 아, 맛있겠다.
음. 이거 한 팩 더 살 걸.
맛있어? 아, 진짜?
음.
그 정도야? 근데 이런 거는 물에 이런 걸로 먹어도 맛있는데.
어. 맞지?
진짜 맛있어.
그 맛이지.
옛날 오징어 진짜 비쌌는데 한 마리에 15,000원 막 이렇게 하던데.
방어 한번 먹어볼까요? 방어는 좀 겨울에 먹어야 되는데.
입장까지 나왔습니다.
아, 맥주 다 먹었어. 오, 안 나와.
왜 원샷?
짠. 라면이 왜 이렇게 안 익었는데 불었지?
존맛이다. 육개장 먹어볼래?
네, 내가 좋아하는 꼬북칩 초코 꼬북칩 인절미 헐 꼬북칩 따라란딴. 어, 떨어졌다. 아, 맛있다. 그거 진짜 맛있어.
어, 맛있다.
맛있지? 따라란딴. 오, 오늘 기다리다 걸 진짜. 갑시다. 오, 완전히 맛집 코스. 오, 진짜 맛있겠다. 와, 와, 진짜 맛있겠다, 이거.
아, 야, 여기는 예약 안 하면은 못 사간대.
오.
이거 봐. 약속하면 가까운데. 거기 들어가서. 안에 홍합 이런 거 보여줘야지.
음,
홍합 뭐야?
음. 아, 해장이 되는구만. 말아 먹기.
여기 완전, 와, 여기 진짜 좋다. 여기 진짜 넓다. 여기 굿즈 파는 데인가 보네.
구경할래 여기 먼저?
어. 우와. 음. 음. 아. 오, 여기 진짜 예쁘다.
뒤졌다.
어, 저거다. 아니야?
뭐?
키마마? 키마마?
<laughs> 야, 이거 5개 산다.
진짜로?
어. 포장해 갈라.
어, 까놀레도 있다.
우리 직원들도.
빵 55,500원 사신 분. 진짜 좋다. 오, 멋있다. 이게 엄청 넓다. 멋있네. 와, 퀸아망 선물해줬어요.
아, 내 기억이 왜곡인 게 아니라면은.
도대체 얼마나 맛있길래 그는 5만 원어치를 샀나. <laughs> 어, 맞아.
그나마.
퀸아망. 이렇게.
빨리 먹어봐. 빨리 먹어봐.
뭐 얼마나 맛있길래 그러는 거야?
아, 근데
맛있어 보여, 근데 딱 봐도. 이거 근데 포크로 먹기 힘들 것 같아, 그치?
너 포크 두 개로 해서 먹고. 한번 일단 먹어봐.
이걸 이렇게 자르는 쪽으로 했어.
어, 아, 그냥 손으로 먹어, 잘라서.
아, 결이 살아있네.
진짜 맛있어. 맛없으면 환불한다, 가서.
아, 뭐, 먹기도 전에 <laughs> 맛있다고 계속.
별로야?
음.
빨리 빨리. 나도 궁금해.
음. 맛있네.
아, 그래?
음. 퀸아망 다 먹어버렸어. 너무 멋있다. 가을이에요, 완전. 오, 양이다. 토실토실해. 나 양띠인데. 건초 교환권.
자, 너 먹으라.
네. 멋있다. 나 이거 먹었나봐, 진짜. 이런 게 다 멋있네. 여기 되게 이쁘다. 날씨가. 아, 이 노란색을 담고 싶은데 담기지가 않네. 황금빛이야, 황금빛.
야, 풍력발전기. 오, 진짜 많아요.
야, 여기서 여기 봐도 멋있는데?
아니, 구름이 너무 이뻐. 오, 멋있다, 멋있어. 멋있습니다. 높이 올라왔어. 너무 좋습니다. 여기는 바로, 아, 나 이거 썰. 대관령. 중관령, 소관령도 아니고 대관령. 대관령 양떼목장입니다. 가을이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가을이 왔어요. 양들을 만나러 갑니다.
아니 여기.
아, 얘 봐봐. 궁둥이 뭐 귀여워. 귀엽다. 아이, 귀여워라. 어, 여기 완전 윈도우 배경화면이야.
어.
나 윈도우 안 본 지 오래됐어. 회사 그만둬서. <laughs> 안녕. 양들 안녕. 양들은 왜 풀을 먹는데 똥똥할까요? 근데 나도 고구마 좋아하는데 똥똥해.
나도.
건초 교환권으로 체험하러 가보겠습니다. 고고링! 있는 곳 건초를 받으러 가보겠습니다.
건초.
건초를 받았습니다. 너무 얘네 뭐, 아, 쟤 봐봐. 저 졸린가 뭐. 아, 귀여워.
어, 여기 얘가 우리 쳐다보고 있다. 내가 줄게.
오, 너 줄게. 너무 커. 눈이 너무 커.
알았어. 많이 줄게.
야, 그렇게 주지 말래잖아. 그렇게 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근데 무서운데?
나도 무서워. 어머머머머. 아, 귀여워라.
다 먹어. 아니, 이빨 있어.
오.
아니, 귀엽다 근데 얘.
어, 왜 싫다 그래.
이거 너도 먹을래? 싫어.
아, 얘 너무 무서워.
어.
주겠습니다. 야, 쟤 너무 무서워. 야, 쟤 너무 무서워. 야, 너무 무서워. 어, 미안해. 어, 무서워, 뭐. <laughs> 야, 얘가. 야, 나 너무 무서워. 근데 이거를 못 <laughs> 야, 쟤 너무 무서워. 얘가 너무 무서워. 긴 게 없어가지고 내가 못 주겠어. 어, 무서워. 어, 무서워. <laughs> 아, 얘네를 주고 싶은데. <laughs>
야, 주는 거야, 뭔.
미안해. 야, 너무 무서워요. 이렇게 부탁드려. 오, 얘네 왜 이렇게 매달려 주시네. 얘들아, 맛있게 먹어. 썬더.